빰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. Spread the news. I'm leaving today. I wanna be part of it. New York, New York. <laughs> 여러분, 준비가 끝났습니다. 저는 지금 뉴욕에 가요. 내 처음 뉴욕. 그거 하나는 신나요, 지금. 일하는 건 별로 신나지 않거든요. 오 일 만에 일하는 거라서 별로 신나지가 않은데 뉴욕 가는 건 신나요. <laughs> 뉴욕을 가다니 내가. 그래, 내가 죽기 전에 미국 한 번은 가줘야지 또. 그럼 가보겠습니다. 빰빠라밤 빰빰빠라밤 빰빰빠라밤. Stars spread on you. Oh, I'm leaving today. I wanna be part of it. New York, New York. 귀여운데 가방이? 가방이 귀여운데? 뭣도 귀여운데? 뉴욕의 첫 인상은 그냥 토론토 같군. 와우. 해리포터 in New York. 이제야 좀 뉴욕 같으네. 그야말로 뉴욕이구만. 와, 이거를 이렇게 보고 이게 이건가? 아닌 것 같아. 난 무언가 단단히 착각한 것 같다. 와우. 딴따라란 딴딴따라란 딴따라란 Start spreading news. I'm leaving today. Ooh, I wanna be part of it. New York, New York. 대박. 진짜 맛있겠죠? <laughs> 뭔지도 안 보여줘. 떡볶이랑 컵떡볶이랑 튀김 모듬이에요. 아, 개맛있겠다, 씨. 몇 시야? <laughs> 아부다비는 다섯 시 십구 분이고요.
아, 맛있겠다. 맛있어. 그리고 심지어 이거. 아, 아, 이런, 이런 떡볶이랑 튀김 얼마 만에 먹냐. 음! 개맛있음. 음! 이게 바로 행복이다. 음! 음! 뉴욕 순두부찌개가 그렇게 맛있대요. 한국보다 맛있다 들었는데 이게 뭐야? 양이 왜 이래? 홍보를 시켰더니 양이 조금 적네요. 하지만 맛있겠지? 먹어야지. 음, 불고기 정식 같은 그런 겁니다. <laughs> 뉴욕 온 거 맞음. <laughs> 미쳤다. 다행히 막 완전히 식진 않아서. 음! 아, 개맛있는데? <laughs> 진짜 한국보다 맛있어. <laughs> 내가 배가 고파서일까? 제가 지금 열다섯 시간 만에 먹고 있어요. 그 누구도 <laughs> 강요하진 않았으나. 음! 진짜 너무 행복하다. 이게 행복이다, 이게. 생선도 주시고, 생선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한번 먹어볼게요. 역시 얘는 생긴 것보다 비위가 상해. 음! 김치 무슨 일이야? 음! 불고기도 양이 아주 푸짐한 게 대박인데? 일단 침구류는 이 베개 말고 이건 너무 부드러워서 좋아. 되게 오래 쓴 이불 같아요. <laughs> 정말 오래 쓴 이불 같이 아주 부드럽고 빳빳한 느낌이 전혀 없어요. <laughs>
여러분, 지금 뉴욕은 새벽 한 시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. 근데 나는 세 시간밖에 못 잤는데 깼어요. 왜냐면 아부다비가 지금 아침 열 시인가? 아, 진짜 몇 시간을 깨 있었는데 거의 그러니까 rest도 제가 이번에는 원래 진짜 잠 잘 자는데 이번엔 잠 못 잔 거예요. 한 시간인가 두 시간밖에 못 자서 따지면 스물두 시간을 깨 있었던 건데 몸은 진짜 지금 두드려 맞은 것처럼 너무 아프고 <laughs> 두드려 맞은 것 같이 너무 힘들거든요. 어, 주름 생긴다. 리프팅. <laughs> 그런데 잠에서 깨다니 진짜. 아, 또 주름 생기네. 리프팅. <laughs> 아, 미국은 진짜 시차가. 예전에 토론토 갔을 때도 진짜 시차 적응이 너무 힘들었는데 얘도 그러네. 이쪽은, 이쪽 동네는 진짜 시차가 너무, 너무 힘들어. 아, 진짜 이따 또 일가야 너무 싫어 진짜. 이게 뭐야, 이게 뭐야. 나리. 이 거지 같은 핸드폰은 저 달을 제대로 못 잡네 또. 타임스퀘어예요. 사람이 없는 거리의 타임스퀘어. 이 시간에 나가서 사진 한번 찍어줘야 되는데, 그쵸? 무섭기도 하고 사실은. 무섭다 첫 번째, 두 번째 귀찮다, 세 번째 춥다, 이런 느낌으로다가 못 나가. 프로 동영상으로 했더니 조금 괜찮은 건가 이게? 모르겠다. 아무튼 층을 조금만 더 낮게 줬다라면은 더 잘 보였을 텐데 아쉽게 됐으다. 조금 가려져서 아쉽게 됐네. 그래도 뭐 이게 어디야.
일단 단팥도넛을 먹고 있습니다. 단팥도넛을 팔 줄 누가 알았냐고 뉴욕에. <laughs> 너무 맛있어.
저는 이미 고로케를 먹었어요. 가장 한국적인 것이 세계적이다. 고로케 너무 맛있어. 네? 고로케가 한국 게 아니라고요? 오기면 한국 것이 될 일. 여기 도넛에 뿌려진 설탕은요, 뭔가 더 조밀하게 뿌려져 있어요. 저 빠발에서 알바한 적이 있거든요. 설탕 이렇게 슥 굴리고 끝난단 말이에요. 너무 달아져가지고. 얘는 조금 더 가는 설탕을 쓰나? 근데 오랜만에 먹어서 단 건가? 엄청 다 발려져 있어요. 다. 결론은 맛있다 라고 할 수 있겠다.
신기하게 생겨서 커피를 마셔보려고요. 어떻게 하는 거야? 근데? 아, 오케이. 너무나도 잘 써있다. Cup with cold water? 오케이. What? 아, 오케이. 어? 아, 이거를 그냥 넣은 채 물을 붓고 스타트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대충 읽는다. 또 망하려고 대충 읽지. 하지만 난 해낼 것이다. <laughs> 원래 커피를 마시지 않으려 했거든요. 오늘 첫 번째 rest라서. 근데 디카페인이 있다면 마셔줘야지 또. 그래서 넣어주고. 과연 이 커피 머신 얼마나 깨끗할지 모르겠으나.
지금 별게 다 있어. Start. Start. Why? 지금 이거 어쩔 티비. <laughs> 여기 뭐가 없는데 어쩔 티비다 진짜. 나보고 이거 다 하나 넘기란 거지? 그렇지. 그럼 되지 뭐. 어렵다고. <laughs> 너무 당황스럽네. 갑자기 이게 연결된 줄 알았는데 연결이 안 돼서. 진짜 어쩔 티비. Start! 시작해! 예열이 필요한갑다. 기다리겠다. 얘는 <laughs> 너무 이상한데? 아, 물이 안 나올 때까지만 계속 나오는 거구나. 화장실 갔다 올 때까지 이러고 앉아있어. 이건 지금 멋대로야 이거 아주. 끝났나 보다. 오, 오. 아, 이거 약간 커피포트 그런 느낌이네요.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또 이것도 정복했다. 카페 발레. 내 이것도 또 정복했다. 어떻게 하는지. 아, 이거 같이 버리는 거다. 방바닥 커피.
멀리. 오늘 또 꿈을 꿨는데요. 일단은 호텔이니까 제가 막 화장실에 제 것들을 막 이렇게 널브러 놓잖아요. 근데 <laughs> 갑자기 개뜬금없이 페리스 힐튼이 와서 <laughs> 여기 힐튼 호텔이 아니거든요. <laughs> 페리스 힐튼이 들어와서 영어로 <laughs> 야, 내가 하나 알려줄게 이러면서 이거 여기다 두면 안 되는 거야. 이건 이렇게 두고 이건 이렇게 두고 막 하나만 강의하는 거여서 빡쳐서 야, 너 나가라고 내 방이라고. <laughs> 나 나갈 때 내가 다 치우고 갈 건데 이거 왜 지금부터 해야 되냐고 나가 나가 이러고 화장실 나와서 방을 봤는데 저기 고데기랑 막 이런 거 다이슨 이런 거를 그 세트 있잖아요. 그걸 막 다 해놓는 거여서 아, 막 빡쳐가지고 막 그 다 전선 다 꼽아놔서 이거 다 빼면서 야, 뭐냐고 나가라 그랬더니 여기 내 호텔이잖아. 내 맘대로 할 거라고 하면서 내가 장난 아니 이러면서 <laughs> 여기 힐튼 호텔 아니라고 이랬더니 아, so what? 이러면서 어쩌라고 막 이러는 거여서 와 진짜 빡쳐서. 저 페리스 힐튼에 대해 잘 모르거든요. 그분 그리고 그 어디지? 어디 택시였나? 어디 나온 거 봤을 때 어, 좀 되게 멋있다라는 생각도 하고 있었는데 왜 내 꿈에서 그렇게 안하무인으로 나오는지 몰라, 모르겠어. 아무튼 조금 스트레스를 받는 꿈이었어요. <laughs> 페리스 힐튼 분에게 정말 죄송합니다.
생각하는 건데 여기까지 키가 닿으니까 옷을 걸지 말라는 거겠죠? 난 안 단다고. <laughs> 아무리 좀 <laughs> 이것들 어떻게 닫는 거지 도대체? 보세요. 여기서 한참 올라가야 돼. 어, 서양 애들. 어.
창이 두 면이라서 좋아요. 우와! 미쳤다리! 뉴욕이다, 이거 진짜 뉴욕이야. 당연함. 뉴욕임. <laughs> 토론토 갔다고 했단 말 취소하겠습니다. 뉴, 토론토랑 달라. <laughs> 아무튼 다름. <laughs> 으, 저 굴뚝에서 연기 나는 저런 느낌도 뭔지 아시죠? 나 홀로 집에서 많이 보셨죠? 이런 느낌. 여러분, 전 깡생수 중입니다. <laughs> 아, 가기 싫어. 지금 아부다비 시간 한 시 십오 분이에요. 밤비행을 처음 하는 것도 아니고 엄만. 한 시 십오 분? 한 시, 아부다비 한 시 십오 분이면 지금 인천 가는 비행기 출발했겠군요. 왜요? <laughs> 인천 이월달에 없는 사람처럼 보이세요? 아, 어, 이러기 싫어. 아, 아! 돌아가는 거니까 그렇게 싫지도 않아. 집에 가는 거니까. 끝나면 이틀 휴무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아부다비 시간으로 한 시 십육 분인데 일은 두 시간 뒤부터 시작이거든요. 세 시간 뒤에 이제 이륙하고 세 시간 뒤에 이륙해서 그 다음 날인 여섯 시 반에 끝나요. 제 업무가. 그러니까 랜딩은 그때 아마 하는 것 같아요. 랜딩 끝나고 이제 disembarkation까지 하면 제 업무는 오후 여섯 시 반에 끝납니다. 하지만 준비는 왜 지금부터 해야 하는가? 그러면 이제 다 따지면 이제 스물한 시간을 스물한 시간을 어, 일하기 싫어. 어, 일하기 싫어.
Yeah, just
끝났습니다. 끝났어요. 최악이야. 지금은 뭐 하나를 뭐 하나가 지금 잘못돼서 못 내리고 있어요.
All right, me, Ines, and Kevin Senior will stay back. Rest of
와우, 끝났어. 가입시다. 여러분, 저는 오늘 이스탄불에 가기 위해 준비 중입니다. 근데 지금 머리망이 다 떨어져 가서 프렌치 트위스트를 진짜 오랜만에 하는데 제가 프렌치 트위스트를 별로 안 좋아해요. 그 이유는 이게 잔머리가 너무 잘 떨어지고 뿐더러 불편해. 이게 불안불안하거든요. 왜냐면은 핀으로만 아무래도 고정을 하니까 묶는 거 없이 이런 핀으로만 고정을 이제 하는 거라서 탄탄한 느낌이 없어요. 그리고 잘 삐긴 핀, 제가 잘 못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흐물흐물한 느낌이랄까? <laughs> 불편해. 그리고 일단 나, 난 너무 이게 너무 불편해. 또 실, 실핀 많이 나오면은 또 검사할 때 삐소리 난다고요. 이걸 하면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이는 것 같아서 당연함! 나이가 들었으니까. 당연함. 나이가 들었음. 이봐. <laughs> 여기가 빠지는 게 제일 싫어요. 제일. 근데 이미 빠졌어. 이미 탄탄한 느낌이 전혀 들지 않아. 진짜 뭐 핀을 머리에 몇 개 꽂는 거야. 그, 그 뭔지 알죠? 해적. 해적 통, 통돌이 해적 알죠? <laughs> 꽂는 거 뽑으면 악 나오는 거. 그런 느낌으로다가 미친 듯이 뽑고 있어. 오! 뭐야 이게. 머리가 이게 뭐야. 아, 나이 들어 보이네 진짜. 포기하자. 젊어 보이는 것에 대해서 포기하자. 뭘 젊어 보이겠다고. 젊지가 않은데. 너무 잘 그만큼 잘 나와가지고. 어, 이 하나만으로 고정이 너무 잘 된 기분이 들어. 기분 탓, 응, 기분 탓. 말투만큼은 잼민이 같았다. <laughs> 말투만큼은 갑자기 너무 확 어려졌어. 젊은 게 아니야. 그냥 애. <laughs> 애 수준이야, 애. 아, 이렇게까지 솔직히 떡칠을 했는데 나오면 나오는 것도 이상해. 솔직히, 그쵸? 머리가 반, 스프레이가 반 느낌으로다가. 됐어, 이 정도면 충분해. 그만, 그만. 준비가 끝났습니다. 띠용. <laughs> 이 머리의 가장 큰 단점은 모자가 덮이는 정도로, <laughs> 뚜껑을 덮었다 정도로 씌워지는 게 가장 큰, 큰 문제야. 다른 모자를 한번 써봐야겠네.
아, 이건 조금 나, 안 나는데? 어떡해? <laughs> 아, 근데 애들은 잘 쓰고 다니던데 나만 이상한 것 같지? 이렇게 해서 끈이 달랑거리는 요걸 쓰겠어요. 덮어놓는다. 그 정도로만. 오늘은 이스탄불에 갑니다. 아까 머리하면서 말한 것 같은데? 이렇게 기억력이 점점 안 좋아지고 있어요. 큰일이에요. 오늘은 마스크를 두 개만 챙겨가겠다. 원래 마-, 하나 마스크 하나로 뻐겼거든요. 근데 언-, 어제 언니가 마스크를 자주 갈아 껴봐라. 피부를 위해서. 그래서 몇 개 없는 한국 마스크로 한번 해보려고요. 코로나 시대에 살, 살기 쉽지가 않다. 쉽지가 않아. 아, 그리고 오늘은 아주 안개가 너무 심하죠. 하, delay 되는 거 아니겠지? delay가 됐어야 됐으면 연락이 지금 좀 왔어야 됐어. 그랬어야 됐어. 이 정도면 갈 수 있다는 거야. 이러고 비행기에서 delay를 시키진 않겠지. 지금 비행, 비행이 세 시간이 delay가 되지 않는 이상에는 전 내일 아만에 가야 하기 때문에, 요르단에 있는 아만에 가야 하기 때문에 이럴, 이럴 거면은 절대로, 절대로 delay가 돼서는 안 돼요. 그냥 on time, 딱 on time에 가야 돼. 정확하게 그 시간에 출발을 하고 그 시간에 landing을 해야지 제가 좀 덜 피곤하게 내일 아만에 갈 수 있기 때문에. 지금 이 상황이 온 이상에는 희망이 없어. 아만에 갈 것 같아. <laughs> 그러면 저는 가보겠습니다. 이렇게 부사부장님을 만나서 <laughs> 공짜 커피와 티라미수. <laughs> 운이 좋다. 오늘 하루의 시작이 좋다.
어디 잘 알아봤어? <laughs> 지나간데 붙잡아가지고.
그러니까 <laughs> 커피를 또 마시자고. <laughs> 굳이 굳이.
굳이 여기 말고 못 가자고 해?
잘 들어가고 계시는데. 한 섹터 끝났고요. 한 섹터 끝났고요. 이제 아부다비 돌아가면 돼요. 이스탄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비가 왔었나 보네요. 날씨는 아직도 구림. 손님이 쉑쉑버거 많이 샀다고 공짜로 주셨어요. 한 개도 아니고 한 여섯, 일곱 개나 남았습니다. 그래서 나는 개이득. 안 그래도 햄버거 진짜 먹고 싶었는데 저 손님 먹는 거 보고 먹고 싶다 이 생각했는데 님이 주셨어요. 이것도 Turkish Delight?
It's weird but nice.
인절미 맛입니다. We have a really? We have a similar one in Korea. 스케줄이 나왔어요. 예상해보세요. 제가 어떤 스케줄을 가졌는지. 왜요? 인천 있는 사람처럼 보이세요? <laughs> 저는 저 삐삐 소리도 짜증이 나진 않는 그 더해 더해 더 해도 돼 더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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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 <laughs> 거기다가 뭐가 또 좋은 일이 있는지 아세요? 바로 에, 제가 신청은 하긴 했지만 신청된 건 들어가진 않았지만 제 휴가에 앞뒤로 이틀씩 off가 있습니다. 총 십사 일, 그러니까 칠 일 동안 자가격리를 하더라도 칠 일의 시간이 있어요. 왜요? 휴가가 긴 사람처럼 보이세요? <laughs> 저는 reporting까지 거의 한 시간 남았고요. 정말 도저히 밥을 해먹을 자신이 없어서 햄버거를 시켰습니다. 맥스파이시 치킨버거. 어어. 할라피뇨는 없는 게 낫네요. 그럼 그래. 저는 일반 치킨버거 좋아하는데 거기서 그냥 패티만 마- 매운 건 줄 알았는데 뭐가 좀 달라. <laughs> 그래 내가 할라피뇨 시켰어. 할라피뇨가 실패 요인이라고 말할 수 있겠다. 끝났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흔한 직장인의 동태 눈발. 오랜만에 스타벅스가 안 열었기 때문에 마셔보겠습니다. 어, 뭐야. 어, 뭐. 얼음까지 담아왔는데. 얼음까지 담아왔는데 커피가 없다. 하하하. 핫초콜릿 만든다고? 누가 이 시간에 핫초콜릿을 먹냐. 아, 개빡치네. 기분이 나쁘네. <laughs> 비행 끝났습니다. 아, 그래도 오늘 크루, 어, 별이 왜 이렇게 많아? 오늘은 그래도 crew들이 괜찮아서 이상하게 작은 기종 비행기는 crew빨이 정말 심한데 오늘 crew들이 nice. 왜냐면은 crew가 뒤에 한 세 명, 네 명밖에 일을 안 해요. 세 명? 이코노미 crew, 이코노미에서. 백사십 명, 백팔십 명이 있는 거예요.
하, 그래서 크루들이 일을 잘 못하거나 어리버리 까면 힘든데 오늘은 다 괜찮아서 나름 쉽게 했고, 요즘 들어 이제 작은 비행기에 좋은 크루들이? 좋은 크루들? 일 잘하는 크루들이 많아서 괜찮았어요. 전에 한번 진짜 <laughs> 두 명이, 네 명이서 일하는데 두 명이 일을 너무 못해가지고, 어, 나 오늘 좀 예쁜데 지금? <laughs> 조금 힘들었는데 <laughs> 조명빨이었군. 오늘 좀, 요즘은 좀 괜찮네요. 아무튼 요즘 제가 비행기에서 한국인분들을 만나면은 하는 일이 있습니다. <laughs> 한국인분들을 만나면은 한국, 한국에서 비행기를 타고 오셨을 거 아니에요? 한국행 비행기를 가거나? 그러면 늘 여쭤보죠. 혹시 제 부탁을 좀 들어줄 수 있는지, 부탁이 하나 있는데 손님, 이렇게 물어봐요. 뭐겠어? <laughs> 한국인 비행기에서 한국인을 몇 명 보셨나요? 한 명밖에 못 보셨죠? 제발 회사에서 이제 피드백 메일을 보낼 건데 그, 그 피드백에 보내거나 에티하드 컴플레인 거기에 보내서 한국인 승무원이 왜 한 명밖에 없는지 그런 거를 컴플레인 좀 남겨달라고 <laughs> 하고 있습니다. 한국인 비행기에 한국인만 가득 찼는데 어떻게 한국인 승무원이 한 명만 있냐. 우리 영어를 잘 못한다. <laughs> 영어 잘하시지만 한국인을 적어도 다섯 명은 넣어야 되지 않겠냐라는 식으로 적어달라고 하고 있어요. 그러면은 저한테도 기회가 많아지고 다른 한국인 승무원들도 인천을 갈 기회가 많아지지 않겠어요? 난 너무 잘하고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모든 한국인분들을 보면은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. 모든 한국인 크루들이여, 나에게 감사해라. <laughs> 과연 이걸 보는 우리 에티하드 한국인 승무원분들은 무슨 생각을 하실까? <laughs> 꼴값을 한다 하겠죠? <laughs> 니 아니어도 잘 가고 있어 이러겠죠? <laughs> 하지만 저희 삶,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방법을, 방법과 수단을 가리지 않고 다 하고 있어요. 엄청 막 일부러 막 더 친절하게 하셔 해가지고 어 손님 한국 놔주세요. 여기는 왜 가세요? 막 물어보고 하나 부탁이 있는데 하면서 한국인을 다섯 명씩 넣어라 이러면서 <laughs> 그럼 다들 흔쾌히 알겠다고 해주시긴 하거든요. 지금 이걸 시작한 지 삼 주가 됐어요. <laughs> 나도 참 나야. <laughs> 지금 삼 주 동안 비행해서 한국인 분들을 한 열 분 정도 뵀거든요. 열 분한테는 지금 제가 약속을 받아냈어요.
그 열 명이 백 명이 되고 백 명이 모여서 이백 명이 되면은 이걸 안 들어주겠어요, 회사에서? 그러니 제 블로그를 보시는 회사 직장 동료분들 꽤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. 여러분들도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. <laughs> 한국 비행이 아니라 외국 비행 있잖아요. 저 지금 아만 다녀왔거든요. 어, 머리. <laughs> 아만 요런 비행기, 유럽 비행기, 유럽 비행 뭐 어디 뉴욕이나 어디 갔다 올 때 그런 비행에 한국인분 꼭 계시잖아요. 저는 어떻게 꼭 한국인분이 한 명이라도 꼭 계시더라고요. 많으면 세네, 세네 분 계시고. 오, 어제도 이스탄불 다녔는데 한국인이 세 분 계셨어요. <laughs> 그분들한테 이제 모두에게는 말 못할 수 있어. 근데 한 분이라도 찍어가지고 손님 부탁이 하나 있는데요 하면서 부탁을 하면은 진짜 흔쾌하게 어우 막 알겠다고 어렵지 않다고 해주시거든요, 다. 우리 모두의 <laughs> 행복을 위해서 지금 당장 시작합시다. <laughs> 캠페인이야, 캠페인. 알겠죠? 우리 에티하드 <laughs> 우리 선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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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배님들, 우리 직장 동료분들, 우리 삶의 질을 <laughs> 향상을 위해 캠페인을 시작합시다. <laughs> 다들 화이팅. 한국 비행 잘 못 가는 사람들 많잖아요. 나 다 알고 있어. 맨날 그 수업해달라고 올리시는 거 다 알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당장 우리, 우리가 발, 발 벗고 나가, 나서가지고 해야 돼요. 알겠죠? 부탁합니다. <laughs> 이것도 제 캠페인 중에 하나예요. <laughs> 이렇게 하면은 언젠간 바뀌겠지, 우리 회사도.